한올바이오파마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바이오 섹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이 박스권만 돌파해 준다면 신고점 돌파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내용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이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이 기대가 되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앞으로의 이 주가 방향성에 대한 대응 전략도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만큼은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 안 드려도 내용 들으시면 또 눌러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꼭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한번 본격적으로 내용 짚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나온 다올투자증권 분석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한올바이오파마가 개발 중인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에서 처음으로 효과가 확인된 건데요. 그동안 바이오 기업들은요, 임상을 진행 중이거나 또 결과를 기다리는 단계에 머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내용은 그보다 더 한 단계 앞선 얘긴데요. 환자 데이터를 통해서 약이 실제로 작용하고 있다는 신호가 처음으로 확인되는 구간에 들어선 겁니다. 그래서 증권사는 이번 변화를 기업 가치를 다시 계산하기 시작하는 시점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언급된 약은 IMVT-140입니다. 이 약이 주목받는 이유는 치료 방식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기존에 있던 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들은 면역을 전반적으로 억제하는 방식이 중심이었습니다. 증상을 줄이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몸 전체에 부담이 갈 수 있는 구조였죠. 하지만 IMVT-1402는요, 접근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병이 생기는 원인 자체에 직접 작용하는 구조로 개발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증권사에서는 기존 약을 보완한 수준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치료제가 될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시장에서는 치료제 하나의 성과가 아니라 기술 구조 전체를 다시 보게 되는데요. 이런 배경 때문에 이 다올투자증권은 한올바이오파마의 목표 주가를요, 4만 원에서 6만 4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단순히 기대감이 반영된 조정이 아닙니다. 임상에서 효과가 확인되는 단계에 들어섰고 그 결과가 여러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이 주가 산정에 반영한 거죠. 증권사는 이 약이 성공적으로 시장에 진입할 경우 하나의 질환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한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시점부터 시장은요, 임상 진행 여부보다는 이 확인된 임상 결과가 기업 가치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중심으로 보기 시작하는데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주가도 한번 봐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하게 쏘고 빠지는 종목이라기보다는요, 방향을 잡은 채로 박스권 상단에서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 종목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종목은 평소엔 괜찮지만 또 시장이 한 번씩 과열될 때는 하루 이틀 사이에 가격이 크게 흔들리는 구간이 꼭 나오는데요. 특히 최근에 코스닥이 하루에만 3에서 7%씩 상승을 보였고 또 최근 바이오 섹터 종목을 보시면 하루 평균 5에서 10%씩 움직이는 종목들도 계속 나오고 있죠. 이번 주 주식 예탁금도 96조 원에 육박하면서 이 시장 안에 들어와 있는 돈의 규모 자체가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는요, 차트를 나중에 정리해서 보는 방식보다는 중요한 가격대나 수급 변화가 나오는 순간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대응 방식이 훨씬 중요해지는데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바이오브릿지 구독자분들께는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알림이 나가게 됩니다. 한올바이오파마와 삼천당제약을 중심으로요. 외국인과 기관 수급 이탈 여부, 그리고 차트에서 의미 있는 타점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전달 드릴 겁니다. 100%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되고요. 지금처럼 차트 움직임이 빨라지는 시기에는 판단이 하루 늦어지는 것만으로도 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응 방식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실시간 문자 알림 서비스는요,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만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영상 댓글창에 고정 댓글 한번 보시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알림 문자 신청하실 수 있도록 다 적어놨고요. 다른 거 없이 여기 링크 누르시면 화면이 이렇게 넘어갈 거고, 여기 허용 누르신 뒤에 넘어가는 문자 화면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끝납니다. 3초면 신청 가능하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신 분들은 댓글에 신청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집계하는데 누락 없이 집계가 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만큼은 도움이 될 만한 정보였다 하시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그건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좋아요 하나씩만이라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최유정 전문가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